네, 파트 3 프로 유튜버가 꿈인 유빈이 파트 3로 가겠습니다. <laughs> 네, 파트 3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송 켜기 전에 하는 일은 무조건 샤워하고 옵니다. 방송 켜기 전에 무조건 샤워하고 와요. 아이요, 아이요, 가나다라 마바사 이거 이렇게 말하고 와요. 샤워하고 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아, 양치하고 옵니다. 샤워하고 양치하고 입 풀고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구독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3개만 말해보기. 이만별님, 그 다음에 임창정님, 그 다음에 영어 전문 채널 MBC 요즘 너무 많이 봐요. 무한도전 때문에. 그리고 옛날 시트콤 이런 것 때문에. 얼반 댄스 뭐 이런 비보이들 관련된 것도 많고요. 영어 일상 찍으신 분들도 많고요. 다른 유명 ASMR 유튜버들의 방송을 모니터링 해보는지 제가 처음 시작하기 전에는 많이 봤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 방송하기 전에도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해서 먼저 시작한 선배님들, 훌륭하신 분들 영상을 먼저 봤어요. 당연히. 지금은 안 봐요. 지금은 보면 제 스타일에 사라질 것 같아서, 그렇게 따라갈 것 같아서, 네, 지금은 안 보고요. 처음에 방송할 때랑 라이브 처음 방송하기 전에는 봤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ASMR은 저는 그거, 능글맞은 남사친? 그거? 그거요. 능글맞은 남사친. 그거 때부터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앞으로 남친 롤플이나 그 외의 ASMR 중에서 도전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좀 사극을 방대하게 한번 해보고 싶은데 너무 어렵고요. 이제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요. 사모님? 아, 이거 야빈이구나. 운전기사 막 이런 것도 해보고 싶었는데 야빈이로 갈 것 같다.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얘를 좋아하는데 얘는 자꾸 얘, 나를, 내가 얘, 그러니까 나는 얘를 A란 얘를 좋아하는데 A 말고 B라는 얘를 좋아하는데 <laughs> 나는 A랑 B랑 있는데 나는 B를 좋아하는데 자꾸 B가 내가 A를 좋아하는 줄 알아. 그런 알콩달콩? 그런 거야. 그리고 정말 이별, 슬픈 거 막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 슬픈 거. 바보 같은 남사친, 여사친보다 더 슬픈 거 막 이런 거. 제일 하고 싶은 건 야빈이고요. 네. <laughs> 그런 거 사모님 그런 거. 딱 왔어. 그래서 사모님 집에 다 왔습니다. <laughs> 아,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 혼난다 또 하진님한테. ASMR 외에 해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다면? 아, 카페 같은 거 제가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카페를 이제 자주 가요. 저희 누나가 약간 일하는 게 약간 살짝 비슷비슷해가지고 그 카페를 자주 저를 데리고 다니거든요. 카페 소개 같은 거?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아니면 그냥 제가 안 나오는 브이로그? 제가 나오지 않는 그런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네. 유튜버로서 최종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는 나중에 카페를 차려서 우리 유딩이 분들을 한번 초대해보고 싶어요. 제가 뭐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막 다 뒤집어 쓰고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다 초대해가지고 하루 종일 그냥 가게는 그냥 열어놓되 안 받는다 그러고 그냥 여러분들이랑 하루 종일 얘기하고 서로 이렇게 만남도 갖고 막 그러고 싶어요. 그게 저의 최종적인 목표. 우리 유딩이 분들과 함께하는 거. 네, 파트 3 유튜버가 꿈인 유빈이가 종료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